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타는남자 박팀장입니다. 오늘 바로 보여드릴 차량 대형 SUV 차량이죠. 대형 SUV 차량인데 가격 방어가 하나도 안 되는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가성비적으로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서 아주 인기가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도 이 후기형, 이제 앞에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 차량 스펙 먼저 말씀드리면요, 2016년식 익스플로러 2.3 에코부스터 리미티드 4륜 차량입니다. 외판에 단순 교환이랑 판금 이력 있는 거 성능 기록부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가격은 얼마냐? 1500만원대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이 차량 이제 하체에서 소음도 전혀 안 나고 누유누수도 전혀 없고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한 이 7인승 익스플로러 차량 한번 만나볼 건데요. 네, 이제 전면부부터 한번 보시면요, 앞에 라이트부터 앞에 라지에이터 그릴까지 뭐 하나 빠지는 부분이 없습니다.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우수하다라는 말이에요. 인덴트랑 전면 유리에 스톤 칩이나 뭐 크랙가 있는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앞에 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적으로 한 70% 정도 남아있고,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 한 60% 정도 있다, 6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옆에 측면부도 보시면은 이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뭐 문콕 있는 부분도 없고 도장면이 벗겨져 있는 부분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차량의 뭐 가장 큰 단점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연비다라고 보시면 돼요. 연비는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차체가 굉장히 높아요. 보시면은 차체가 높아서 어디 시골길이나 오프로드길 가시는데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후면부도 보시면은 딱 요 정도의 듀얼 머플러까지 있어서 스포티함도 좀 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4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트렁크 라인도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제 트렁크 라인은 딱 요 정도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2열 이제 3열 보시면은 3열은 이제 폴딩 시트로 이제 7인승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편리하게 이제 7인승이 이렇게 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들 사용을 안 하시죠. 이제 혹시나 이제 두 가족 아니면은 뭐 동승자가 좀 많을 경우에 어디 단거리 가시기에는 딱 이용하시기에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안쪽에도 공간을 보시면은 이제 트렁크 히든 공간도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공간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제 실내 공간 한번 보시면요, 실내 공간은 딱 요 정도예요. 이제 옆에 위에 천장도 보시면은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굉장히 공간적인 면은 굉장히 넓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시트 상태도 관리 상태가 우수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앞쪽에 이제 에어컨 공조라든지 그 다음에 2열 각도가 또 조정이 돼서 이제 뭐 4인 가족이 어디 장거리 가시기에 가족 동승자분들이 좀 편리하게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리 상태 진짜 완전 우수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운전석의 옵션 사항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 4열에 이제 파워 윈도우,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요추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운전석은 시트의 사용감은 약간은 있어요. 근데 약간 있지만 뭐 크랙가 있거나 찢겨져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풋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은 이렇게 누르시면은 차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제 앵글 각도, 이제 악셀이랑 브레이크 앵글 각도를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앞쪽에 telescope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보시면 딱 계기판에 이제 시동을 딱 걸어 볼게요. 시동을 걸어 보면은 굉장히 이제 디젤 차에서 느낄 수 없는, 이제 휘발유 차에서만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정숙함을 한번 볼 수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약 13만 킬로 정도를 이렇게 주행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핸들, 이제 핸들 상태 사용감 없이 너무 괜찮고요. 이제 뭐 트립 버튼이라든지 뭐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연식 대비해서 사용감이 진짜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썬루프까지 있어서 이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하이패스까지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는 그 전에 차주분께서 좀 떼가셨어요. 혹시나 이 차량 구매하신 분들은 블랙박스는 제가 따로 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센터 fascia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에 양쪽 이제 열선 통풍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 주차 파킹 어시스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주차 파킹 센서까지 이렇게 on off 버튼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넣었을 때 다시 한 번 더 후방 카메라 화질은 딱 요 정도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은 이제 모드, 이제 드라이빙 모드 모듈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은 차색까지 차체 자체가 좀 올라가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차 진짜 너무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고, 동승석도 보시면은 동승석에 이렇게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차량 상태는 굉장히 우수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바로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2016년식의 주행거리 10만 킬로 탄 익스플로러 2.3 에코부스터 리미티드 4륜 등급 차량이고요. 이제 후기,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은 얼마냐? 가격은 1,580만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촬영하기 전에 꼼꼼하게 검수하고 시운전까지 시행하고 있으니까 차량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외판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이력 있는, 외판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이력 있으니까 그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 영상 많이 업로드 할 거니까 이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 가성비 있는 차량 많이 업로드 할 거니까 구독과 저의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타는남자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